그냥 고민할 게 많은가 봐.
그래? 너로 정했어. 너로 정했어.
뭐야? 코도모 드래곤?
턴 엔드.
아...
차근차근 들어와.
드래곤.
트리온 충마.
배서 추가할 카드는 난 이걸 추가했어.
전망의 함정 속으로? 저건 뭐야?
시작해야지.
<laughs>
<laughs>
천천히 들어와, 천천히. 야, 저 킁킁거려.
아, 나 목에 가래가 걸렸어.
와타시노 턴 들어와. 엎어두고 창세의 용기사 소환.
뭐야 이건 또?
창세의 용기사다. 그리고 타이치 분샤이.
뭐야 저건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타이치 분샤이.
<laughs> 잠깐만, 저거 진짜 아니야. 아씨. 뭔 저. <laughs>
타이치
아,
분샤이.
이렇게 되면 가라.
그래도 특수 소환은 막겠다는 의지가 좀 보였네.
그치. 괜히 특수소환 했다가 이상해지거든. 이걸 효과로 저거 없애, 씨.
응, 버리는 카드였어.
어차피 함정이야.
아, 양심적으로 턴 넘겨라, 씨. 내 턴인데 자꾸 씨발 존나 소환, 존나 뭘 존나 해.
어쩔 수 없어. 이런 컨셉이야, 얘가.
턴 엔드. 근데 또 하나 또 해가지고 또 수비 그 2500짜리 또 소환할 거 아니야?
드로우.
씨발 그거 one tool이네 지금 보니까. 소환해서 또 두 개 합칠 거잖아.
그치.
파악 완료했어.
우선은 공격하고.
<laughs>
위협하는 표효야?
아니?
전통 뭐야?
호적수의 기억이다. 이 씨박 새끼야.
자신이 아, 나 진짜 찾기 너무 힘드네 얘네들. 아, 요거다.
<laughs> 뭘 요거다야.
아니, 찾기 너무 힘들어 진짜. 일일이 효과 읽어보면서.
아니 이거 저거 왜 제외 안 돼?
그 턴에 끝나고 end phase.
그래?
근데 만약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지금 얘를 그냥 없애버리면?
아니 제외가 안 됐잖아. main phase 니로 넘어가. 니 턴인데.
어?
아
아! 함정 카드 효과 받지 않는데. 이거 1번에 적혀져 있어.
어디 써 있는 거야?
링크 소환한 이 카드는 함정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.
아 존노짐이다. 씨발.
<laughs>
저 또 소환하겠지.
뭐야 저건 또. 우와. 쟤 방어력이 몇이었지? 기억이 안 나네. 방어력 몇이었냐? 그래, 세트. 그러고 잠깐만. 전에 아, 아니야, 버려. 필요 없어. 수비력 몇이었냐? 600밖에 안 되네. 그렇습니다. <laughs>